선수고요.
경기 시작합니다.
검정색 도복의 이형호 선수입니다. Double guard pull.
더블 가드.
구본철 선수가 먼저 top으로 올라가면서 하프 가드 상위 포지션. 네, 이형호 선수가 lapel을 잡고 지금 어, 목 뒤로 감는 변형 choke를 좀 시도하는 것 같은데요. 구본철 선수 이제 어, 변형 라프, lapel choke 이런 것들 좀 견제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체를 세워서. 네, 이형호 선수는 이제 하프 가드 플레이가 조금 독특한데 어, 하프 가드에서 가까운 쪽 lapel 컨트롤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가드 방향이 반대죠.
네.
보통 오른손잡이들과 반대로.
네.
저렇게 되면 이제 위에 있는 사람이 많이 안 상대해 본 쪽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부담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이제 하프 가드를 반대로 하는데, 네, 조금 하프 가드를 반대로 상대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좀 효과적인 모습인데, 요 특이한 거는 이형호 선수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까운 쪽 lapel을 컨트롤하고 있거든요.
네. 네.
보통 하프 가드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은 먼 쪽 lapel을 잡아서 상대방의 이제 엉덩이 밑으로, 예, lapel을 잡아서 single leg half guard를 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이형호 선수 같은 경우는 lapel을 이용해서 목을 감으려고 하는지 지금 가까운 쪽 lapel을 계속해서 컨트롤하고 있어요.
네, 어, 지금 목 쪽으로 올라가, 아, 다시 내려왔죠.
네.
구본철 선수, 어이구. 아, 저 초크를 지금 시도하려고 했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변형 choke를 좀 이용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구본철 선수도 원래대로라면 머리를 박고 지금처럼 압박하는 스타일인데 lapel 컨트롤을 네, 계속하니까 네, 지, 근데 지금 이형호 선수가 계속해서 lapel 잡고 있는 거 보니까 사이드에서도 뭔가 시도를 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아, 지금 들어가죠. 아, <laughs> 힘이 느껴지네요. 지금 세컨에서 조원희 선수가 baseball choke 조심하라고 지금 얘기를 계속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저 lapel을 먼저 조금 처리를 해야겠네요. 구본철 선수 같은 경우는.
네, lapel choke가 걸리지 않게끔 완전 가슴에 머리를 붙이던가 아니면 더 이상 lapel 컨트롤을 하지 못하게끔 손을 묶어줘야겠죠.
이형호 선수는 가드에서 움직임이 지금 위협적입니다.
네, 조금 가드에서 sweep을 노리는 스타일보다는 이 lapel을 이용한 자기만의 이제 signature submission을 계속해서 이제 집요하게 노리는 모습이고, 구본철 선수도 긴장을 놓을 수는 없을 거예요.
어? 아, 풀어냈습니다.
네, 사실 저런 류의 choke는 하체를 묶어놓는 setup이 없으면은 어, 효과적으로 들어가기 어렵기 때문에 이형호 선수가 하프 가드에서 시도를 한 것 같고요. Close guard에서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구본철 선수처럼 힘이 좋은 선수는 위에서 중심이 좋기 때문에 저렇게 choke를 시도를 하더라도 힘이 너무 빠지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지금 뺐죠?
네, 구본철 선수의 이제 signature guard pass 스타일, lapel 묶고 dodge pass, 네, 머리 박고.
이제 몸을 왼쪽으로 천천히 옮기면서 중심을 낮, 낮추겠죠?
네. 이형호 선수는 계속해서 이제 손을 넣어서 막아내려고 하는데, 네, 구본철 선수가 중심을 계속 잡으면서 네, 이번엔 over under 패스로 반대쪽으로 전환합니다.
어, sweep 시도. Over under 패스. 패스 성공. 아, 힘이 힘이 정말 느껴집니다.
네, 이미, 이미 상체가 너무 타이트하게 붙은 상태여서 이형호 선수 입장에서는 체력 소진이 많이 됐을 수밖에 없을 거고요.
마운트까지. 아, 힘이 정말 좋네요. 보면 보는데도 힘이 느껴집니다.
네, 지금, 네, 지금 쿼터 마운트에서 계속해서 구본철 선수를 보시면은 머리 위치가 너무 위로 올라가지 않게 이형호 선수 머리 옆에 머리를 박으면서 계속 압박을, 네, 무게를 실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사실 저 상태로 가면은 아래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죽을 맛이거든요. 네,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체력이, 그리고 이게 가드 패스가 다 되지 않은 상황이라 하더라도 상체가 완전히 제압되는 상황에서 항상 힘이 빠지거든요.
네. 네. 쿼터 마운트는 지금 네, 말씀드린 순간 지금 네, 넘어가고요.
마운트 시도에서 아, sweep sweep 성공하나요?
허리 붙잡고 네. 아.
아, 중심도 좋네요. 다시 마운트.
네.
아, <laughs> 엄청난 힘입니다.
아무래도 오금 뒤에 훅을 끼우면서 자꾸 누웠어야 되는데 지금 압박으로 인해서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좀 그렇게 부드럽게 동작이 이어지지 않은 것 같고요. 지금 구본철 선수는 놓치지 않고 등으로 이동하면서
네. Choke choke 시도 라펠을 가져왔고요.
네, 이형호 선수 팔까지 묶였기 때문에 지금 방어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 지금 걸릴 것 같은데요. Bow and arrow.
네. 백에서 라펠 초크를 지금 노리고 있고요. 지금 라펠이 목이 아닌 턱에 걸려 있어서 이형호 선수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다리를 하나 잠가줬고요. 다시 아마 브릿지를 치면서 뛰어나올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계속 몸을 밑으로 내려야 더 이상 라펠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구본철 선수가 노리는 것처럼 팔 쪽을 공략할 수 있겠죠. 암바라든지.
조금 왼팔이 위험하죠.
네, 지금 겨드랑이가 많이 열려 있어서 어, 사실 구본철 선수가 팔 쪽 암바라든지 여러 가지 submission을 노릴 수 있는데요.
Armbar 갈 것 같... 아, 삼각으로 가나요? Armbar로 가나요?
네, 이형호 선수 네, 잘 빠져나왔습니다.
아, 잘 탈출했습니다.
하지만 후속 가드 셋업이 조금 아쉬운 모습인데요.
아, 다시 마운트.
네, 네, 기본적으로 구본철 선수의 기량이 조금 더 우세하다 보니까 지금 압박으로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이형호 선수의 움직임이 많이 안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십일 대 영에서
High key lock.
High key lock. 어어어 탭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기량입니다.
네.
<laughs> 이십사 대 영의 탭까지 받아내면서 승기를 가져갑니다. 구본철 선수.
이형호 선수가 초반에 이 라펠을 이용한 변형 초크 시도는 좋았는데 아무래도 구본철 선수가 침착하게 막아내면서 본인 페이스의 게임을 좀 진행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이너스 팔십이 점 삼 킬로그램 이 경기 리라짐 구본철 선수의 초크에 의한 승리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드에서 움직임이 상당히 위협적이었습니다.
다시 기무라에 의한 승리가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